네, 태초 생명의 원리라고 하는데 이것은 생이지지라고 해서 이 세상에 아직 누가 밝힌 바가 없기 때문에 신인문학 이론 정립으로 해서 저희가 이것을 밝히면서 말하자면 생명으로 가는 길을 이렇게 인도해 나가는 이정표 역할을 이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풀어나가는 그 작업인데, 두 번째로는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것도 아직 이 세상에 누가 밝힌 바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밝혀서 하나의 그 지표로서 이렇게 지금 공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동지들이 지금 한 밤 12시 넘어서 1시, 2시쯤에 강남 거리를 이렇게 이제 순회하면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술을 먹고 방황하고 있고 해서 그 사람들에게 이제 좋게 인도해 나가려고 그런 얘기를 전하면 말하자면은 우리 사회에 지표가 없다. 지표가 없어서 방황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냥 신나게 놀다 가는 거죠, 뭐.